자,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의 이 현재형의 의문문을 만드는 걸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부정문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의문문을 만드는 겁니다. 의문문. 자, 부정문처럼 뭐가 등장하냐면 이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일반 동사는 이 do라든지 does가 등장합니다. 대신 이 의문문은, 자, 일반 동사 현재형 의문문은 주어 앞에, 결국은 문장의 제일 앞에 do와 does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do, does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원형, 모양이 바뀌지 않은 원형이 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이렇게 말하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간단한 예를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저번에 했던 예가 이런 예입니다. 자, she is going. 자, 얘를 의문문으로 만들래요. 그러면 동사의 종류가 be죠. be. be동사죠. 그러면 얘를 앞으로 이렇게 보내면 순서만 바꾸면 is she 하면 그녀는 가는 중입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얘가 앞으로 가면. 그런데 자, she 그녀는 간다 하면 go가 아니고 goes라고 했죠. 그러면 그녀는 가니라고 할 때는 이 주어 앞쪽에 새로운 무언가를 써야 돼요. 이 앞쪽에 새로운 무언가를 써야 돼요. 그 새로운 무언가가 뭐냐? 바로 do 아니면 does입니다. does. 이렇게 앞에다 쓰는 겁니다. 결국은 얘가 우리말로 니, 까 이런 말이 됩니다. 니, 까 이런 말. 그러니까 그녀는 가니 이런 말이 돼요. 다시 그녀는 가니, 우리말하고 순서가 다르죠. 얘는 니, 니, 까를 먼저 이야기하고 그녀는 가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특이하죠. 그래서 얘가 일반 동사일 때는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she니까 do를 쓰겠어요? does를 쓰겠어요? does를 쓰죠. 주어가 3인칭 단수라는 걸 표현합니다. 현재니까. 지금 현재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does가 답입니다. 그러면 뒤에도 변화가 일어나죠. 일반 동사의 원형을 쓴다고 아까 배웠죠. 그래서 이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에 붙였던 이 es는 빼게 됩니다. 왜? 앞에 의문 만들 때 does라고 썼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써볼게요. 다시 does she go가 의문문이 됩니다. 그녀는 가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반 동사는 다시 이제 가볼게요. 지우고 일반 동사는 결국 뭐냐? 아, 주어 앞쪽에 문장에 주어 앞에 문장에 맨 앞에 맨 앞에 do, does를 붙인다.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리에 일반 동사의 원형이 와야 돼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do, does로 의문문이 되려면 반드시 이 세 번째 자리에 뭐가 와야 되죠? 일반 동사가 와야 됩니다. 일반 동사의 원형이 와야 돼요. 거꾸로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가볼게요. 그래서 주어가 1, 2인칭 또는 3인칭 복수. 이걸 쉽게 말해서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 그러면 이 주어 앞쪽에, 이 주어가 될 만한 말 앞쪽에 do를 붙이면 돼요. 그리고 일반 동사의 원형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보면 너의 친구들은 여행한다인데 do를 이렇게 붙이면, 붙이기만 하면 돼요. 앞에. 붙이면 너의 친구들은 여행하니? A lot, 많이 이런 말입니다. 자주. 그래서 얘가 3인칭 복수기 때문에 does가 아니고 do를 쓰는 겁니다. 이때는 3인칭입니다. 너가 아니죠. 너가. 그러면 3인칭 단수인 경우에는 더 쉬워요. 그래서 리자는 공부한다 studies인데 study 원형을 쓰고 앞에 does를 쓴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뜻이 뭐냐? 리자는 공부하니? 그러니까 이 주어 앞에 결국 does를 쓰고 일반 동사의 원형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해석할 때 Does Lisa study? 리자는 공부합니까? 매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훨씬 좋아요. 자, 결론 별표 치세요. 별표. 자, 결론은 뭐냐? 결국 문장에서 일반 동사가 있을 때 의문문은 결국은 이 일반 동사일 때입니다. 비동사 아니에요. 일반 동사일 때는 의문문은 맨 앞에다가 do 아니면 does 쓴다. 현재일 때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과거면 did 씁니다. did. do의 과거가 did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선택해 쓰면 얘가 이때는 결국 의미가 뭐뭐니? 뭐뭐입니까? 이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 쉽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의문문에 대한 대답 방법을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저번에 했던 겁니다. 결국은 자, 이 1인칭 I로 물으면 2인칭으로 대답한다. 그리고 자, 비동사에도 적용됐지만 비동사로 시작하면 비동사로 마무리하는데 일반 동사는 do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do로 끝내는 겁니다. 이렇게. 쉽죠? No는 do로 끝내고 not 짝꿍을 적어줬을 뿐입니다. 자, 1인칭 복수 우리죠. 우리. 우리로 물으면 원래는 너희들로 대답합니다. 이렇게. 1인칭은 2인칭으로. 그런데 가끔 우리끼리 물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we로 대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do로 시작했기 때문에 역시 do로 마무리한다. No는 안 볼게요. No는 이 yes에다가 no 쓰고 짝꿍만 적으면 된다 했습니다. 그 다음 2인칭 단수 너죠. 너, 너. 복수는 너희들도 되죠. 너로 물으면 2인칭 물으면 1인칭 단수 나로 대답하고 너희들로 물으면 우리들로 대답합니다. 이렇게. 역시 do로 시작했으니까 do로 끝나고 do로 또 do로 이렇게. 자, 이 3인칭은 쉬워요. 그대로 3인칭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게 3인 중에 이게 탐이나 그러면 he로 대답하죠. 인칭 대명사 he로 대답하죠. 만약에 dog, puppy 이러면 it으로 대답하죠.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얘들은 그대로 그 인칭 대명사를 바꿔서 하고 does로 시작했으니까 does로 마무리합니다. No 너무 쉽죠? 옆에 보면 no 똑같은데 not 짝꿍만 있죠. 그래서 3인칭 복수는 they인데 do로 묻는데 역시 얘가 이렇게 do로 they로 그대로 대답하고 특히 여기서 너의 개, 개, 들 하면 이렇게 되죠. 얘들은 인칭 대명사 너가 아닙니다. 너, 너의 강아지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they 그것들로 되죠. 이렇게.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요 부분은 문제 풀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자, 어쨌든 do로 시작해서 do로 끝나고 이런 원칙들이 우리가 계속 해왔던 겁니다. 한번 확인하시고 자, 그래서 이 정리하는 부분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앞에서 충분히 했기 때문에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아실 거예요.